젖은 빨래에 붙은 파리알이 사람 피부 속에서 부화해 자라는 이른바 피내구더기증 감염이 늘고 있다는 충격적인 보고가 나왔습니다. 국제학술지 사이언스에 따르면 미국 위스콘신대 수의대 토니 골드버그 교수는 최근 아프리카 열대 지역에서 룬드파리 유충 감염 사례가 급증하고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골드버그 교수는 우간다 현지 조사를 마친 뒤 겨드랑이에서 바늘로 찌르는 듯한 통증을 느꼈다고 밝혔습니다. 직접 피부를 들춰본 그는 움직이는 하얀 유충을 발견했고 검사 결과 룬드파리 감염으로 판명됐습니다. 그는 마치 임산부의 뱃속에서 생명이 꿈틀대는 공포영화를 보는 듯했다라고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감염 경로는 바로 젖은 빨래였습니다. 룬드파리는 습하고 어두운 환경에 알을 낳는데 빨래가 마르지 않은 상태로 방치되면 유충이 옷감에 스며들 수 있습니다. 이후 사람이 옷을 입으면 유충이 갈고리 모양의 입으로 피부를 뚫고 들어가 성장하며 통증, 염증, 괴사, 패혈증 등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 피내 구더기증은 수술로 유충을 제거하면 대부분 완치 가능합니다. 전문가들은 여행 중 원인 모를 통증이나 구멍이 생겼다면 절대 짜거나 긁지 말고 병원을 찾아야 한다라며 해외여행 시에는 피부 노출을 최소화하고 빨래는 반드시 다림질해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